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 한국어 되시는 선생님 여기 네일샵이 있거든요. 형수님 아시는데 그래서 네일 받으러 왔습니다. 고프로로 할게요. 여기 근데 사장님이시랬죠?
네.
한 달에 얼마 벌어요, 거의?
그거는 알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 그냥 제일 잘 벌었을 때가 일 년에.
제일 잘 벌었을 때는 달러로 이천?
달러로, 달러로. 네. 이천 달러. 와, 대박인데. 그러면 여기 거의 최상위 갑부잖아요. 어, 이거 전문가, 예, 많이 해봤어요.
해본 적 있어요? 있으세요, 혹시? 아,
와, 한국말 잘하셔. 한국 드라마로 배우셨대. 꽃보다 남자.
처음 봤던 드라마예요, 그거.
네네. 근데 이천 달러를 버셨다 했잖아, 한 달에요.
근데 제일 보셨, 제일 말하죠.
이거 상위, 많이 벌었어. 상위 일 퍼센트 아니에요, 상위 일 퍼센트.
근데 그거는 제일 많이 벌었을 때예요. 없을 때도 있고, 한, 한 달에 이백 달러도 벌었, 음, 네, 네.
네. 못 벌 때도 있고. 아, 이게 자영업이 다 그렇구나.
음, 네.
나 여성분들이 주 고객이야. 남자분들 없어.
원래 남자분들은, 우리나라 남자들은 안 해요.
아, 아니요.
왜냐면 이거 하면은 남자 같진 않다고 생각하니까 안 해요.
네. 아, 그러면 저는 여잔가?
아니요, 아니요.
네네.
그 우리나 우리 우리나라 남자들은 생각은 그런 생각이라서.
네. 아, 아, 에티오피아는.
네.
에티오피아는 평균적으로 몇 살 때 결혼해요?
스물세부터 스물
어, 근데 왜 결혼 안 하셨어요? 이쁘신데.
아직 제가 필요 제가 원하는 남자를 찾을 수 없어서.
아,
그리고 저는 이태오피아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지 않아서.
아, 여기 에티오피아랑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요? 그러면 어디 나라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한국.
한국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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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유는요?
제 스타일은 그러니까.
어, 근데 한국인이라도 약간 얼굴을 볼 거 아니에요? 저 같은 얼굴도 괜찮아요?
얼굴은 뭔지 아니죠.
아, 얼굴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음, personality.
어, 어. 근데 에티오피아 여자분들이 내 얼굴을 보면 좀 약간 싫어하는 느낌이 약간 받아요.
아, 그런 거 아니고 우리가 여기나 여기 사람들은 외국인 보면은 이상하게 봐요.
좀, 아, 사람들이, 아, 별로 없어서 사람들이
그것뿐이에요. 네, 별로 없어서 그 중국 사람이라고 물어본 적 없어요?
계속 중국인이라 해요, 저보고.
응, 응. 왜냐면 여기 사람들은 여기는 한국 사람들 말고 중국 사람들은 많으니까.
네. 어,
중국 아니라고 얘기 안 했어요?
한국인이라 해도 중국인이라던데요, 나보고.
중국밖에 없으니까 여기 한국 사람들은 몇 명밖에 없어서.
아, 아, 다 중국인으로 하구나.
응.
여기 근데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어요? 창업 비용. 창업이란 말을 아시나요?
네. 진짜 아무스 도시 진짜. 오천 불.
구천 불?
Yes.
구천 불이면 한 천만 원.
Yes.
아, 오. 그전에도 부자였네요.
아니요.
아, 이분 돈 많아, 내가 볼 때. 아, 왜냐하면은, 스물다섯 살에 구천 불이면은,
<laughs> 저도 열심히 해야 그니까요.
저녁은 많이 해요.
네?
알바.
아, 통역 알바 많이 했어요?
네.
어, 통역사 출신.
네. 대학교 있- 있을 때부터 했었어요.
네. 아.
ተቀበልሽ ማበዳት
근데 에티오피아 분들도 이거에 관심이, 네일에 관심이 많네.
관심은 되게 네.
여기 보면은 다 여기 사람들 여기 다 이렇게 가득 찼거든. 보시면, 어, 여기 보시고, 여기도, 여기도.
네.
야, 가득 찼어.
오늘 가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여기 무서워서요.
음.
<laughs>
여기 뭐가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서워요.
ስልኩን ሊወስዱበት
네?
핸드폰 때문에 타겟팅 되고 힘들었어요.
타겟팅
맞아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그 유튜버들은 이러- 이렇게 안 하거든요.
나 유튜버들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조심하게
집에서 조심하게 그래 그래도
아, 조심해서.
조심하게
그리고 집에서 하죠.
네. 아, 여기도 유튜버가 있어요.
있어요.
어, 어.
많죠.
마켓 어디였죠? 시장 겉에.
시장 마르카토 마르카토 이렇게
응? 메르카토?
거기는 가면 안 됐었어요?
아니 들어가세요.
네.
어 거기는 위험한데요.
아, 현지 분들도 위험하다 하네.
네. 메르카토 우리한테도 위험해요.
아, 진짜요?
네.
네, 조심히 가요 우리.
제가 메, 메르카토 갈 때 핸드폰 갖고 안 가요.
아, 여기는 월세는 얼마예요, 월세?
백오십?
백이십, 백오십?
와, 그러면 이백 번 날은 이거 다 빼고죠, 빼고. 이백 달러 번 날은.
네, 음.
응.
어, 부자야, 부자 맞아. 부자 맞아. 부자 맞아. 여기 상위권 부자야.
Yes, you are.
결혼해요, 빨리 결혼.
그러니까요.
남자,
왜 진짜 내가 볼 때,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 여기 남자들, 여기 에티오피아 남자들 꼬시면은 거의 모시고 살겠구만.
<laughs> 네. 나 당연히요.
그래도 저 에티오피아 남자
왜, 왜요?
싫어해요. 어쨌든 그냥 네.
성격이 가라 우리, 우리랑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죠.
저도요.
남자가 뭐 위다 이러는 느낌인가, 여기 나라도.
음, 네, 맞습니다.
네. 한국 남자들은 원래 젠틀맨이잖아요.
아, 네. 어, 요즘 맞지.
여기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결혼하면도 제가 집에 있어야 되고 저는 그 남자
네. 어,
그냥 받고 살아야 된다고
돈만 받고 살아야 되니까.
어.
생각?
근데 이거는 한국도 옛날에 그랬어요.
일할 수 없는.
한국도.
그랬어요? 지금은 없죠?
한국도 지금은 없죠. 아예 없죠.
네. Yes.
한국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
그러니까요.
한참 오래 전에.
음, 근데 지, 여기는 지금 하니까.
어, 약간 오래된 그거라서.
약간 진짜.
근데 두 분 다 대단한 게 한국어를 아예 그냥 독학으로 배운 게 신기해요.
네. 관심 있어서 그래요, 우리도. 그때
관심이 있어서
관심이 있어도 이렇게 어떻게 배워요?
응. <laughs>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아, 열심히. 저는, 네.
공부를 많이 해요.
와, 모델 같네요, 저분은.
So shall we do that or he doesn't want really want to take it?
네.
Hello.
Why would you buy?
오, 바로 피하시는.
I can buy, I have time.
네, 말,
부끄러워요, 여기 사람들은.
That's not the point. He doesn't want to take
네. 아니, 아니, 말 걸면 안 되구나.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네.
He keep insisting on it.
여기 수민 씨도 그러면은 영어도 잘하는 거예요?
다행이요. <laughs>
야, 영어 잘해요?
네.
저는 영어도 못해요.
안 하는데요.
<laughs> Only 한국말밖에 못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뭔데요?
여기서 상위 일 퍼센트로 사는 건 어때요? 아, 솔직히 말해줘도 돼. 아, 그냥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맞죠? 좋잖아요.
네.
왜 당당하게 자기 노력으로 번 돈인데 맞잖아.
그래도
아, 왜, 왜, 왜 이런 거 좋아해요, 한국 사람들. 맞잖아. 자기 노력으로 했는데, 열심히 하는데. 뭐라, 공짜로 해준다고요?
혼자 힘들어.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장난이에요, 장난. 얼마예요, 얼마?
삼백에.
아, 삼백밖에 안 한다고요? 비르, 삼백 비르?
네.
Yes.
삼백 비르면 싼 거 아니에요?
네.
겁나 싼데?
네.
삼백 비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부자.
부자.
네. 다음에 제가 한국 와서 네, 올게요.
예, 왜냐면 한국 오면 연락 줘요. 연락처 알려드릴까요?
네, 네, 카, 카톡, 네, 카톡.
카카오톡 하래요. 저희 그러면 이제 국제연애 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laughs> 아니, 예, 예, 예.
카톡, 카톡 아이디를.
잠시만요. 어, 추가하는 게 이거죠?
네, 네, 네.
이거. 잠시만요.
떴어요.
어이, 카톡 보내다 주세요.
네.
고마워요. 부자 되세요, 더.
네.
갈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My bag.
화이팅.
Bring this
자, 여러분들 네일 아트 끝. 어, 잘 받았네. 부자 돼요, 부자.
네.
안녕.
많이 빠졌어, 언니.
여러분들, 저는 이제 한국으로 떠납니다. 원래 오 일을 여기 숙소 잡고 이제 한국에 내일 가야 되는데 하루 먼저 들어가게 되네요. 처음에 오자마자 소개, 소매치기 한 열 번 정도 당할 뻔하고 음식도 계속 체하고 좀 제가 여기를 표현하자면 정말 인도 이집트보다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살 동안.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꿀팁.
화폐 단위가 너무 커서 이만큼 남았습니다. 경유를 하시거나 이러시는 분들도 필요한 만큼만 조금만 환전해서 쓰십시오. 이거 달러로 안 바꿔주고 원화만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식사 대접하고 준이 형님 곧 있으면 결혼하신다니까 여기 조금만 더 보태서 축의금 이렇게 드리고 저도 감사의 마음 표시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저는 한국으로 떠나서 다음 여행으로 가보겠습니다. 빠잉. 존나 힘드네.